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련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코람데오 바이블 타임이 시작된 지 삼백육십오 일 되는 날입니다. 일 년 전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성도들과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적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성도들과 말씀으로 교제할 수 있을까 해서 시작된 것이 매일 성경 큐티 말씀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성도들과 나눈 것이었습니다. 벌써 이렇게 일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까지 이어올 수 있었던 것은 이 말씀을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함께 묵상하는 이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함께 했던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많은 힘든 시간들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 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일 편입니다. 하나님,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내 기도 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 주님을 부릅니다. 내 힘으로 오를 수 없는 저 바위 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들에게서 나를 지켜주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내가 영원토록 주님의 장막에 머무르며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내 서원을 들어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을 유업을 내게 주셨습니다. 왕의 날을 더하여 주시고 왕의 해를 더하여 주셔서 오래오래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 왕이 오래도록 왕위에 앉아 있게 하시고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진리로 우리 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때 나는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노래하며 내가 서원한 바를 날마다 이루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름 부음 받아서 왕이 되었지만 그의 삶은 순탄하지가 않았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오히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죽음을 피하여 동굴로 숨기도 하고 광야에서 헤매기도 했습니다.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친구들로부터도 배반을 당했습니다. 사울이 죽고 다윗이 왕위에 올랐을 때에도 그의 아들에 의해서 쫓기는 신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삶을 돌아보면 수많은 고난과 역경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라갈 때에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평탄하지만은 않습니다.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수많은 오해와 핍박과 곤란에 처하기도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짓눌리기도 합니다. 그런 연약함에 처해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다윗은 가장 약해 있을 때 그가 했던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내 기도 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의 기도는 부르짖는 기도였습니다. 얼마나 삶의 고독과 위기 가운데 있었던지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르짖는 기도를 얼마나 하십니까? 주님 앞에 목이 터져라 기도해 본 적이 여러분 얼마나 되십니까? 요즘은 교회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코로나 확산이란 이유로 마스크를 쓰게 하고 크게 찬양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연약해졌습니까? 얼마나 병들었습니까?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지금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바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주님을 부르짖고 큰 소리로 외치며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귀담아 들어주십니다. 다윗은 마음이 약해져 있습니다. 땅끝에서 주님을 부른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만큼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멀어졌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약해져 있겠습니까? 적들이 나를 위협하고 공격할 때에 우리는 마음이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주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땅 끝에서라도 주님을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디서 떨어진지를 생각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자기 힘으로 바위에 오를 수 없을 정도로 힘이 약해져 있습니다. 심신이 연약해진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낙심이 찾아오면 힘이 빠집니다. 아무런 용기도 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주저앉아 계시겠습니까? 한숨만 쉬고 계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일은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원수들에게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견고한 망대가 되십니다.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장막 안에 머무를 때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주님의 날개 아래 있을 때 참 쉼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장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돌봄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곳입니다. 그 장막 안에 머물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십니다. 우리가 받을 유업은 이 땅이 아닙니다. 이 땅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십니다. 누구에게 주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기는 자들, 하나님만을 따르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유업을 소망하기 때문에 고난 가운데서도 역경 가운데서도 낙심이 찾아와서도 약해졌어도 주님을 바라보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왕의 나라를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삶이 잘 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여러분의 삶의 풍요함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진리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께 결단하고 서원했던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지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돌보십니다.
일 년 동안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감사합니다.